동그라미 X 이제 문제 해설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배운 내용을 이제 간단하게 동그라미 X로 한번 보는 겁니다. 아, 여기에 보면 이제 기출 문제 지문도 좀 있습니다, 여러분. 어, 자, 보면 어, 부동산학은 일 번이 이거죠. 일 번. 어, 부동산학은 다양한 어, 학문과 연계되어 있다는 점에서 어, 종합 학문적 성격을 지닌다. 이거 맞는 말이죠. 그래서 이제 부동산학은 어, 종합과학이고 어, 응용과학이고 사회과학이죠. 어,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부동산학은 음, 이제 부동산 상품을 보다 아, 이제 명확하게 인식하고 분석하기 위해서 어, 다양한 학문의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종합 학문의 성격을 띱니다. 자, 이 번 한번 봅시다. 여기 뭐 복합 개념 나오죠. 아까 보면 제가 잠깐 설명했는데 어, 기술적, 법률적, 경제적. 그래서 이제 어, 기술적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기술적이라는 건 어, 물리적, 자연적인 조건, 어, 비슷한 말입니다. 그 다음 공학적이라는 건 뭐냐면 건축 토목, 이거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로 부동산 공간 이용 기법 측면으로 분석하는 것을 말하므로 어, 여기까지 맞는데 시공상태, 구조, 설비 등은 포함되지 않는다. 이것 때문에 틀렸죠. 포함된다. 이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당연히 이제 시공상태가 어떠느냐. 아, 이게 요것 때문에 틀렸죠. 여기, 요게 틀렸어요. 이거 포함되지 않는다가 아니라 포함된다요. 그래서 시공상태라든가 구조, 설비 이런 것들도 어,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그렇죠? 네. 자, 삼 번. 어, 뭐냐면 이제 부동산학의 연구 대상은 활동 및 현상입니다. 이건 이렇게 그냥 편안하게 알고 계세요. 그래서 이제 아까 언급한 바와 같이 우리 부동산학이 연구하는 부동산 활동은 어, 막연한 부동산 활동을 설명하는, 어, 연구하는 게 아니라 음, 의사 결정 분야, 결정 지역 분야, 정부 부분, 어, 이 한정된 부분만 우리가 연구를 하죠. 아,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부동산 시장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경제 현상, 부동산으로 말미암아 발생하는, 아, 말미암아 발생하는 다양한 현상도 우리 연구 대상입니다. 이렇게, 예, 동그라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거, 요거는 이제 오늘 안 배운 건데요. 이제 다음 주 아니면은 어, 기본서 강의할 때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사결정식 접근 방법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어, 뭐가 있냐면 의사결정식이라는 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시장에 참여하는, 어, 이제 시장 참여자는 합리적이라고 가정하는 거예요. 합리적이다. 그래서 합리적이라고 가정하고 그 다음에 모형을 전개하는 걸 의사결정식이라 해요. 그런데 여기서 보면 주변 과학을 최대한 종합하여, 종합이란 말 나오죠. 종합. 종합하여, 어, 부동산을 기술적, 법률적, 경제적 복합 개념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런 형태로 어떤 이론과 모형을 구축하는 거를 우리가 아, 종합식 접근 방법이라고 그래요.
종합식 접근 방법. 아, 그래서 어, 요거는 이제 틀린 내용이네요. 그래서 의사결정식을 어, 종합식으로 바꿔야 돼요. 이렇게. 아, 좀 <laughs> 어렵죠? 처음 하는 분들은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우리 본고사에 한번 나왔었습니다. 나중에 이제 모의고사에서 이제 막 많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이런 게 있다 정도만 이렇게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 번은 우리가 배웠죠. 자, 임장활동 나왔죠? 임장활동 나오면 이건 틀렸죠. 이게 어, 부증성이 아니라 뭐야? 부동성. 그래서 이제 오 번은 틀린 거죠. 자, 그 다음에 육 번에 보면 보세요. 어, 건무지는 어, 건물 등이 부지의 최유효용에 적합하지 못하는 경우, 다시 말하면 이게 이런 얘기죠. 이게, 이게 말을 바꿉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제 부동산학개론이 이제 이해가 안 되면은 접근이 안 돼요. 뭐냐면 여기 건물 등이 부지의 최유효용에 적합하지 못하는 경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건물이 오래돼서 노화가 심하게 발생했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나지에 비해 최유효용의 기대 가능성이 뭐야? 낮다. 한마디로 철거하는 게 낫다, 그 소리죠, 이게. 그때는 건부 감가가 발생한다, 이 소리죠. 맞는 말이죠. 이런 형태로 말을 확 바꿔버립니다, 이게. 이 본고사 기출 지문입니다, 이거. 그래서 이게 맞는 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게 이 얘기죠. 건물이 노화가 많이 발생해서 어 이제 어떻게 돼요? 건물을 철거하는 것이 더 바람직하다. 이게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이거를. 자, 그래서 여기에 이제 맞다. 이렇게 동그라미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자, 여기 보면 자, 아, 보면 건부지 가격은 칠 번 건부 감가에 의해, 건부 감가가 발생했다는 건 건물이 노후화가 상당히 진행됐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따라서 철거를 해야 되니까 건부지를 평가할 때는 철거비를 빼고 평가해야 되겠죠. 그래서 높게가 아니라 낮게 틀렸죠. 자, 부지란 주상공 등으로 이용 중이거나 이용 가능한 토지 틀렸죠? 이건 부지에 대한 설명이 아니라 이거는 뭐야? 틀렸죠. 이거는 어, 택지죠. 어, 택지라는 건 어, 부지라는 것은 어떠한 특정한 용도로 제공되고 있는 바닥 토지를 얘기하죠. 자, 구 번 보겠습니다. 아, 후보지란 택지지역, 농지지역, 임지역 상호간에 다른 지역으로 전환된, 요거, 요거 때문에 틀렸어요. 전환된, 이것 때문에 틀렸어요. 전환되고 있는 또는 이게 이렇게 되죠. 된이라는 건 완료했다는 얘기 아니에요. 용도 변경이 완료됐다. 이건 아닙니다. 후보지 이행지라는 것은 용도 변경 중인 토지를 얘기하는 거지 완료된 걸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되고 있는 해야 돼요.
십 번. 나지란 토지의 건물 기타 정착물이 없고 지상권 등 토지의 사용 수익을 제한하는 사법상의 권리가 설정되어 있지 않은 토지를 말한다. 맞는 말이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토지 용어에 대해서 한번 간단히 봤습니다.